입시를 묻다 피기맘.
입시 뉴스 드디어 올 것이 왔네요. 이천이십사 수능 출제 방침이 발표됐습니다. 어떤 내용들이 포함이 돼 있을지 오늘도 이혜웅 소장님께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먼저 뉴스 살펴볼까요?
네.
이천이십사 수능 출제 방침 발표 시사저널 삼월 이십팔일 기사로 살펴봅니다. 킬러 문제 없어질 수 있을까요? 삼월 이십팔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시행 기본 계획이 발표됐습니다. 여기에서 이규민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원장님께서 지난해 수능 및 올해 모의평가 결과와 같은 실증 자료를 바탕으로 적정 난이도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고요. 문영주 평가원 수능본부장께서는 킬러 문항 내지는 초고난도 문항을 내지 않은 전제에서 수능시험 결과가 대입 전형 자료로 기능할 수 있는 변별력을 어느 정도 갖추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. 이런 포부를 밝히셨네요. 또 하나, 이비에스 교재 연계율은 현행 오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. 이비에스 교재에 실린 도표나 그림, 지문 같은 자료를 수능에 출제할 때 수정 그리고 변형의 정도를 줄여서 수험생들이 연계 체감도를 좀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간다고 하고요. 이비에스 교재와 연계율이 칠십 퍼센트에 달했을 때는 또 이비에스 과의존 문제가 제기가 됐었는데요. 연계율을 노-, 다시 높이는 것은 아니다 라면서 학생들 학습 부담을 경감한다는 의미에서 체감 난이도 좀 낮춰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또한 기출 검색에도 만전을 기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. 작년 수능 영어 영역에서 이십삼 번 문항 지문 논란이 있었죠. 그 유명 강사의 사설 모의고사 지문과 아주 유사한 지문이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.
음흠.
여기에 대해서도 기출 검색 대상인 시중에서 구입할 수 있는 자습서, 학습서, 문제집 모두 최대한 구입해서 올해도 검색을 하겠다. 다만 특정 강사가 수강생을 만든 문제집도 인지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최대한 구입하겠지만 그 범위를 자신 있게 특정해서 구입해서 살펴보겠다고는 말씀드리기는 불가능합니다.
음.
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네요.
야, 이 뭐 어쨌든 뭐 폭탄이죠. 음, 킬러 문제를 없어지 없애겠다.
음,
요번에 삼월에도 어쨌든 수학으로 치면 이십이 번이 정답률이 뭐 거의 뭐 어마어마했죠.
음, 그쵸.
근데 이제 그런 걸 없애겠다니까 뭐 수학으로 치면 이십이 번, 이십일 번, 삼십 번 이건데 그걸 이제 <clears throat> 줄이면 재작년에 수학 만점이 이천칠백 명, 이천칠백이 명이 바글바글 나왔거든요.
음, 음. <laughs>
그래서 과연 이제 뭐 킬러 문제 줄이는 거는 줄일 수 있다 쳐.
음.
그러면 이제 반대 풍선 효과로 어떤 게 생기냐면 상위권에 동점이 엄청 늘어나는 효과가 생기겠죠.
어, 그렇겠죠. 음.
그러면 이제 음, 수학은 그래도 킬러 문제를 줄이는 게 가능해.
음.
그러면 이제 수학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난이도가 쉬워진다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소위 준 킬러, 뭐 삼 점짜리나 사 점짜리 중에 좀 쉬운 걸 계산이 복잡해질 수 있다.
음. 음.
그래서 이게 이제 학원가에선 또 선생님, 강사들은 그러겠죠. 킬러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모두가 킬러가 된다. 이렇게 <laughs> 어, 그렇게 이제 막 마케팅을 할 확률이 높긴 하지만 어쨌든 킬러가 사라지면 변별력은 낮아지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.
아, 모두가 킬러가 되는. 음.
근데 이제 문제는 수학은 이게 조절이 가능한데 조절이 안 되는 게 있어.
음.
국어는 안 돼요. 왜냐하면 어, 뭐가 킬러인지를 하기가 힘들어.
그렇겠네요.
지문이 어려운 건지 문제가 어려운 건지 복합 지문이 어려울지 시간에 쫓겨서 어려울지 뭐 판단하기가 힘들어.
음.
그래서 이게 체감, 그 출제자들이 생각하는 킬러의 구성과 실제 학생들이 느끼는 킬러의 구성이 일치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쵸.
어, 동상이몽 같은 거네요.
국어는 굉장히 맞추기 쉽지 않은.
음.
그래서 오- 내 올해 만약에 요 기조가 유지되면 아, 올해 입시는 국어가 상당히 어, 키를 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 기조가 이제 우리가 유월하고 구월에 좀 확인해 볼 수 있을 음.
관건이다. 음.
건데 만약에 유지된다고 하면 올해 우리 수험생들은 상위권은 국어가 키를 줄 거고 중위권은 여전히 수학이 키를 쥘 확률이 높다. 뭐 그런 걸 좀 볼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이비에스는 저게 연계율을 어, 유지하는데 체감도를 높이겠다. 이게 여기 직접 표현했잖아요. 도표, 그림, 지문을 그대로 내겠다.
그대로 내겠다.
음, 음.
변형의 정도를 줄이겠다.
그래서 그냥 애들이 어디선가 본 것 같은. <laughs> 근데 이게 또 어디서 본 것 같다고 꼭 맞춘다는 보장은 없어. 그러니까 어디서 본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끝나고 나와서 애들이 인터뷰할 때 죽을 것 같아 이런 소리 안 나오게 하겠다는 게 이제 큰 거죠.
그렇죠. 익숙하게 좀, 음.
실제로는 뭐 연계율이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체감률 문제고, 그다음에 이제 이 논란이 많죠. 요즘 뭐 매년 나오는 건데 누가 누구 거랑 비슷하다 뭐 이래가지고 이제 이건 강사들한테는 목숨 걸린 일이죠.
그렇죠.
저런데 한번 나오면 이제 다 마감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어떻게든 저걸 하려고 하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어쨌든 수능 사교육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강사들이 전부 다 모의고사도 만들고 음.
아.
교재도 만들고 이렇게 자기 스스로 만들어내는 방식이 옛날보다는 늘어난 거죠. 그러다 보니 겹칠 확률이 높고 이게 다 스크린 하기도 쉽지 않아. 그러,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걸 없애겠다니까 이제 한 팀은 아예 저것만 구하러 다닐 수도 있겠죠.
<laughs> 우리 비슷한 걸 다 색출해내야 된다.
음, 음.
음.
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되는 게 좀 관건일 것 같은데 어쨌든 핵심은 킬러를 안 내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어느 정도 지켜질지를 좀 유월과 구월을 통해 확인하고 어, 아까 얘기했지만 만약에 그게 유지가 된다고 했을 때 키가 되는 건 우리가 수준별로 좀 다른 게 키가 될 수도 있다. 그래서 유월, 구월을 공, 보고 하기는 어렵잖아요. 올해 고삼 재수생인데 구월 것까지 보고 내가 공부 방향을 정할 수 없어.
그렇죠. 보고, 어. <laughs>
이게 뭐 일단은 저는 정부가 얘기한 거 신뢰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.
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하면. 그러니 평소보다 공부하는 폭을 약간 하향하고
음.
그다음에 어, 킬러는 아닌데 나에게 어려운 애매한 문제들을 많이 공부하는 방향으로 좀 이렇게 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유월 한번 겪어보면 알 것 같으니까 유월까지는 그 방식으로 공부를 하면서 유월 결과를 보고 약간 조정하는 미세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. 네. 상위권은 국어가 음. 키를 줄 수 있다. 이 말이 좀 자꾸 맴돌게 되네요. 유월까지 일단 한번 열심히 공부해보면서 기다리고 그 결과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희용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